농부의 넋두리. 시 정상화, 낭송 박영애. 삶의 순간이 따가운데 올망졸망 누워 되새김하는 송아지 눈망울에 푹 터지는 웃음. 쇠고기 수입, 한우 개체수는 늘어나고 소비가 없으니 속값은 폭락, 사료값은 산으로 기어오르니 농부 얼굴에 절망감 턱지턱지. 생명을 키우는 삶, 자연과 함께하는 삶, 사랑 없이 지탱할 수 없는 일상. 송아지 눈망울로 한숨을 지운다. 봄비에 얼굴 내민 봄까치꽃이 희망을 노래하니 한순간 삶이라도 어찌 뭉개버릴 수 있을까.